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는 귀여운 고양이가 Ace Wands, 열정, 호기심, 할 일이 많겠어요. 오늘 바쁜 하루, 뭐 새로 배우는 기분일 수도 있겠어요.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Page Cups가 나왔죠. 어항에 금붕어만 바라보고 있죠. 고양이가 무슨 생각을 할까요? 금붕어를 잡아먹을까 이럴까. 어떻든 소통하고 잘 지내지 않을까 보입니다. 귀여워서 못 잡아먹죠, 금붕어. 자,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오늘 운세는 Hangman이 나왔죠. Hangman이 나와서 어떤 거에 순교자인데 매달리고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일까요? 희생 봉사를 해야 될까요? 내가 즐거워서 할 수도 있어요. 자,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또 오늘 운세는 나인 Wands가 나와서 뭐 고민이 많고 잠 못 들고 불면증에 걸리겠지만 너무 그렇게 앞서서 고민하지 마시고 뭔가 내일 뭐 오늘 뭐 펼쳐지는 대로 편안하게 맞아들이고 뭐 정면 돌파하면 되겠죠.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 운세는 Ten Cup이 나왔죠. Ten Cup이 나와서 아유, 지들이 컵에 든 걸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 어떻든 즐겁까요? 지들한테 좀 뭔가 뺏길까요? 어떻든 마음을 잘 다스리기 바랄게요. 컵이 지금 한 두 개는 넘어졌어요. 넘어져가지고 두 개의 손실이 뭘까요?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팔 펜타클이 나와서 엄청 바쁘네요. 고양이가 꽃에 물을 주죠. 엄청 놀러다닐 시간 없고 일을 해야 되고 결실을 거의 다 앞두고 있죠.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Eight Cups가 나와서 8컵이 나와서 열심히 쌓아왔던 거를 뭐 정리할까 그만둘까 마음이 지금 편안하게 쉬고 싶은, 어떻든 표정이 고양이 표정이 좋아요. 어떻든 오늘은 편안한 날로 보입니다. 자, 양띠 볼게요. 양띠 오늘 운세는 데빌이 나왔죠. 아우, 고양이가 무슨 욕심, 욕망, 꿈꾸네요. 그래서 불법적인 것만 말고 욕심을 내보세요. 자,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오늘한테는 킹컵이 나왔죠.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서 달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실까요? 뭘 좋아하는 차를 마시나요? 어쨌든 행복하고 풍요롭고 여유로워 보이네요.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Seven Pentacle이 나왔죠. 아우, 꽃을 바라보고 현실적인 걸 보고 잘 자라준 꽃을 보면서 고맙다. 이렇게 풍성하게 결실을 맺어서 고맙다는 거예요. 닭띠는 어떤 결실이 있어 보입니다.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Five Cups 나왔죠. 지들이 지금 서로 달라고 해가지고 고양이가 <laughs> 저기 힘드네요. 지금 커피인지 뭔지 따라 놓으면 지들이 다 달려들고 해서 이제 마음이 좀 상할 수도 있네요. 자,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는 Two Sword, 소스도 나와서 어떤 갈등이 있을까요? 칼을 뽑았으니까 고구마나 당근, 감자라도 썰어야 될까요? 어떻든 갈등에서 벗어나려고 확고한 뭐 그런 나의 주장을 내세울 것 같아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